안녕하세요. 교수님을 인터뷰하러 왔습니다. 저희 학교의 자랑 이종익 교수님을 소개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호남신학대학교 사회복지상담학과 이종익 교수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네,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우리 학교를 생각하면 떠오르는 것은?
저희 학교는 너무 자랑할 게 많은데 정말 믿음의 정말 엑기스, 밀알이 생각납니다. 정말 하나의 밀알이 썩어서 정말 꽃과 이렇게 아름다운 결실을 맺듯 우리 학생들이 정말 열심히 하고 교회에서도 누구 못지않게 봉사도 많이 하고 또 그래서 졸업하면 사회에서도 정말, 정말 중요한 인재가 될 수 있는 밑바탕이 되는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. 저희 학과를 나오면 어디로 보통 가는지 조금 알려주실 수 있으신지?
네, 저희가 이름이 좀 길어졌잖아요. 기독교 사회복지 상담학과 이렇게 돼요. 물론 기독교 단체나 교회나 이런 데 당연히 갈 수 있지만 중요한 건 사회복지하고 상담을 결합한 학과니까 사회복지 관련된 복지관부터 시설, 그리고 상담과 관련한 상담소, 상담센터 이런 데 다 갈 수 있죠. 저희 선배들도 그래서 광주만이 아니라 저기 수도권에 있는 서울에도 갔고 경기도에도 간 것처럼 여러 군데에 취업할 수 있는 가능성과 기회가 아주 많다고 생각합니다.
네, 그럼 마지막으로 신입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권고의 말씀.
이렇게 꼭 오시기 바라고요. 제가 이렇게 한 번 오면 못 나갑니다. 그래서 저희 교수님만이 아니라 저희 이렇게 예쁜 선배님과 또 <laughs> 친구들이 있으니까요. 꼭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돼서 같이 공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네, 자, 호남신학대학교로
오세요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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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G.